이게 뭔, 뭔 일이야. 눈이 또 왜 이렇게 와? <laughs> 이십오 분 이렇게 갈 수 있나? 눈사람 될 것 같은데 이렇게 가면? 안녕하세요 여러분, 더굿입니다. 저는 지금 요나고역에서 버스로 이십 분 거리에 카이케 온천에 와 있습니다. 이 아름다운 view 일 박에 구만 원대 믿기십니까? 저 더굿과 함께 일본 소도시 가성비 여행 출발해 보시죠. 오늘도 더굿은 하고 싶어서. すみません. Private bath I reserved.
Private bus. Okay, yes.
어, 제가 어제 개인탕을 예약을 했는데 뭐가 잘 안 됐나 본데.
Uh, information and pamphlet.
음흠.
Uh, uh, 福の湯, uh, bath key.
개인탕을 하러 가고 있습니다. 예약자 이름이 없는 것 같아가지고 지금 조금 쫄았는데 그래도 비어있는 것 같아요. 타올이랑 뭐 팜플렛이랑 그 탕키랑 이렇게 해서 주고. 오, 바깥으로 연결돼. 꾸노이. 우와. 낮에 와야 돼. 좋긴 하겠구나. 와, 진짜 난리 난다 여기. 이게 이천이백 엔. 우리 돈으로 이만 이천 원이 안 하는 거죠. 기가 막힙니다. 기가 막혀. 아, 아, 좋다, 좋아. 다섯 가지 정도 다른 컨셉으로 이게 있고, 제가 고른 거는 히노끼 편백나무탕입니다. 저는 혼자 사용하고 있지만 사 인까지 사용이 가능해요. 그래서 가족 단위로 오면은 어, 요거 한번 빌려서 사용하는 것도 엄청 좋은 것 같아요. 이런 개인탕에 대한 로망이 있었는데 오늘로써 그 로망을 하나 이뤘네요. 이게 노천탕만 있는 게 아니고 샤워할 수 있는 공간도 충분히 있고, 샤워를 다 마치고 나면은 이렇게 말릴 수 있는 공간까지 갖춰져 있습니다.
꽉꽉. 안녕하세요, 더우십니다. 저는 오늘 가이케 온천에서 체크아웃을 하고 다카마쓰로 이동을 합니다. 그 전에 카이센동을 먹고 출발하려고 하는데요. 사카이미나토를 가기 위해서 요나고 역으로 왔고요. 사람이 진짜 완전 없네. 오, 주변실이 이렇게 잘 보이네. 어, 가는 데는 카이센동 집이고요. 아, 벌써 침이 고이네. 게랑 뭐랑 뭐랑 막 이래가지고 도장내도 올려준다고 하고 가격도 꽤나 저렴하다고 합니다. 이게 뭔, 뭔 일이야. 눈이 또 왜 이렇게 와? 버튼을 눌러야 되는데 안 눌렀어. 그래서 한 역을 지나쳤거든요. 아마리코에서 내렸어야 되는데. 근데 여기는 이게 여기 하, 그냥 하나인가? 어떡하지? 열한 시 십육 분, 열한 시 삼십사 분에 열차가 있긴 한데 여기서 타고 한정거를 돌아가야 되나? 근데 이게 지금 여기서 가나 거기서 가나 걷는 시간이 좀 걸리긴 하거든요. 아니 잠깐만, 눈 너무 많이 오는데 우산 갖고 왔어야 되는데 어떡하냐. 와, <laughs> 아니 여기, 여기 왜 이러지? 여기? 아, 눈이 너무 많이 오는데? 아니, <laughs> 이십오 분 이렇게 갈 수 있나? 눈사람 될 것 같은데 이렇게 가면? 카이센동을 먹으러 가고 있는데, 아니 이 정도 시간과 노력이면은 그냥 딴 데서 먹는 게 낫겠는데? 아니 뭐 히치하이킹이라도 해야 되나? <laughs> 신발 젖는다. 아이 엄청 웃기네. 이게 뭐야 이게? 날씨가 왜 이래? 아유 무슨 일이야 이게. 아, 눈 보세요. 좀 그쳤으면 좋겠는데? 아 진짜 저렇게 완전 뿌열 정도로 눈이 오네. 그칠 기미가 안 보이는데? 아니 길이 안 보여. 아 저기다, 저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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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. 정원해 놓은 거 봐. 멋있는데? 아 진짜 사람 아무도 안 걸어 다닌다. 안 걸어 다니지 누가. 아 이거야? 이거 길이야? 여기가 길이네.
어, 손 시려. 이런 시골 동네를 통해서 간다는 게 너무 웃긴데. 아니, 여기를 걸어간 한국인이 있을까? 없을 것 같은데? 아, 이 동네가 이렇게 눈이 많이 오나 원래? 큰 길 나온다 그래서 좋아했더니 이 차선이네, 이 차선. 오지라던가 엄청 낯설고 먼 나라라던가 그것도 아니고 그냥 일본 소도시에서 이렇게 버라이어티한 경험을 하다니 아주 신기하고도 놀라운 경험이네요. 야, 이따 어떻게 가지? <laughs> 도착했습니다. 아, 보이십니까? 이게 몇 번을 털어냈는데도 눈이 이만큼이 쌓였어요. 들어가서 들어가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. 콘니치와. 일단 제가 사천구백 엔인 줄 알고 왔는데 이게 오천 엔으로 올랐고 큰 게가 들어가면 육천팔백 엔인 것 같아요. 어, 파파고로 찍어도 정확히 얘기가 안 나오거든요. 그래서 게가 올라간 카이센동이 사천구백 엔인데 오천 엔이 됐다. 특상의 경우 이게 밥량을 정하는 거거든요. 근데 보니까 다 밥을 적게 하라고 하더라고요. 이게 양이 너무 많다고 밥을 좀 적게 육백 그램 달라고 했고, 그 다음에 밥도 고르는 게 있어서 그거는 스시라이스로 그냥 달라고 했습니다. 눈 많이 오면은 버스 타고 가야겠어요. 버스는 좀 덜 걸어도 되네. 조졌는데 이거 어떻게 먹지? 게 한 마리, 새우 두 마리, 우니, 이건 뭐 장어고, 이건 뭐야, 이거 조개살인가? 음식을 보고 약간 두려워 보인 처음인데? 음, 진선. 어, 관자도 대박이다 진짜. 뭔지 모르겠네 이거. 손가락만 하네. 이게 오천 엔이니까 오만 원이 안 하는 건데 우니도 있고. 회를 좋아해서 보면 그래도 어떤 생선인지 대부분 알거든요? 모르는 게 너무 많다. 신선합니다. 신선해요. <laughs> 이거 너무 많아서 뭘 어떻게 먹어야 될지 모르겠네. 음, 맛있구만 맛있어. 음, 밥 많이 하면은 큰일 나요. 여기가 홍게가 엄청 많이 난다 그래요.
게가 살이 꽉 찼을 꽉. 진짜 이렇게 크래미 넣는 것처럼 꽉 찼네. 밥이 좀 보인다 이제. 이건 뭐야? 아직도 안 먹어본 생선이 있었네. 최소 두 명이서는 오실 거 아니에요? 하나를 이거를 시키고 하나를 좀 작은 거, 아니면 그냥 다른 덮밥을 시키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와, 양이 너무 많아. 작은 것도 게가 나오는구나. 사천 원짜리를 시켰어야 되는데 거긴 게가 안 그려져서 게가 없는 줄 알았어요. 그러니까 사천 원짜리도 상당히 괜찮아 보인다.
꽉꽉.
거의 팔만 원 돈으로 티켓을 구매했습니다. 오카야마 가는 열차를 먼저 타고 오카야마에서 환승을 해야 할 것 같아요. 탑승을 했습니다. 앞으로 한 두 시간 반 정도 가야 될 것 같아요. 두 시간 반 후에 오카야마에서 뵙겠습니다. 저는 오카야마역에 도착을 했습니다. 다카마쓰까지 가야 될 열차인데 다른 데는 안 그런데 여기만 이 층으로 되어 있네요. 이 열차가 이제 오카야마 혼슈에서 어, 시코쿠로 들어가는 열차고, 안녕하세요 여러분, 저는 지금 우동의 도시 다카마쓰에 도착을 했습니다. 이 다카마쓰는 사실 제가 이번에 여행을 계획하면서 가장 최우선순위로 놨던 곳이거든요. 어, 어떤 도시를 가느냐 생각을 하면서 엄청 많이 고민을 했어요. 근데 하지만 그 모든 중심에는 여기 다카마쓰가 있었다. 다카마쓰 이쪽이 옛날에 지명이 사누끼였어요. 사누끼. 사누끼 하면 뭐가 떠오르시나요? 사누끼 우동. 그렇습니다. 우동의 도시 다카마쓰고, 그래서 여기서 실컷 하루에 막 한 두 끼, 세 끼 우동만 왕창 먹고 돌아갈 예정입니다. 와, 도시다 도시. 버거킹도 있고 스타벅스도 있고. 여기 교통카드를 하나 만들어.
チャージする金額をお選びください。
아, 그리고 여기 저긴 것 같은데? 저기가 우동집이 제가 알아본 우동집 중 하나인 것 같은데, 맞네. 메리켄야 다카마쓰 역전점. 아, 여기서 먹을 일이 없지 않을까? 저기서 한번 그럼 식사를 해보고, 식사를 하고 그 다음에 숙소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. 배고프다. 맛있겠다. 우동, 우동 도착했습니다. 한번 들어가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옛날에 그 강남역에 마루가메 제면소라고 있었거든요. 이 옆에 보니까 마루가메 시가 또 있더라고. 거, 거기가 이런 시스템으로 이렇게 트레이 들고 이렇게 쭉 급식 받듯이 지나가면서 자기가 고르고 뭐 하는 시스템인데 아마 일본의 시스템을 갖다가 그대로 적용시킨 게 아닌가 싶습니다. 추우니까 국물 있는 우동을 먹고 싶은데 스냅이 장난이 아닌데? 가케 우동이 이백팔십 엔, 사백 엔, 오백이십 엔. 큰 걸로 먹어. 가케 우동 라지 다이 하이. 아, 우동 투어 첫 번째입니다. 다카마쓰 우동 투어. 가케 우동이고 요거는 어묵 튀김하고 고구마 튀김 해서 이게 가케 우동 큰 사이즈 칠백십 엔 줬습니다. 상당히 괜찮은 것 같은데. 아우, 좋아. 국물 안 좋고요. 쫄깃한 그 차원이 다르네요. 후기에 고구마, 아니, 튀김이 좀 눅눅하다는 게 맛있는데? 면에서 차이가 나네요. 한국에서도 유명한 우동집을 좀 다녔거든요. 따뜻한 우동에서 이렇게 탱글탱글한 거는 음, 잘 못 본 것 같아요. 북하게 우동도 냉우동을 먹으면 식감이 엄청 탱글탱글한 게 느껴지는데 같은 집에서도 따뜻한 거는 별로 안 그렇거든요. 여기는 다르네요. 아주 만족스럽습니다. 저는 이제 여유롭게 음미하면서 식사를 마치고 돌아오겠습니다. 네, 역에서 전철을 타고 두 정거 정도 와서 숙소를 가는 중입니다. 여기입니다.
아, 성공했습니다. 생각보다 넓어요. 생각보다 넓고 선풍기, 콘센트 위에 불, 이렇게 옷걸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하, 내일은 또 어떤 일이 있을까요? 요나고에서 다카마쓰까지 무사히 도착했습니다. 그럼 내일 뵙겠습니다. 안녕.